안녕하세요. 아, 혹시 나도 모르게 막 다리를 떨거나 아니면 뭐 별 의미 없는 걱정을 계속하다가 에너지가 쭉 빠지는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이런 주제, 에너지 낭비와 자아 통제에 대해서 다룬 어, 좀 흥미로운 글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게 사소해 보이는 생각이나 습관 같은 것들이 어떻게 우리 에너지를 고갈시키는지, 음, 그리고 자아 통제가 왜 중요한지 좀 독특한 관점을 보여주는 글이거든요. 이번 시간에는 이 글의 시각을 통해서요, 우리 안에 숨어 있는 그 에너지 누수 지점들, 그걸 좀 찾아보고 이게 또 당신의 목표 달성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같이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 뭐 단순히 습관 개선 팁 이런 걸 넘어서서요, 이 글이 제시하는 약간 더 근본적인 관점, 네, 그걸 이해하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 글의 핵심 주장은 음, 상당히 좀 강력해요. 노력을 낭비함으로써 자신의 가장 높은 목표를 달성할 수단을 스스로 제거한다. 그러니까 뭐 정리되지 않은 생각들 아니면 불필요한 감정 소모, 심지어는 손가락 까딱거리는 그런 아주 작은 습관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모여서 우리의 그 소중한 에너지를 조금씩 갉아먹는다. 이런 이야기죠.
네, 맞습니다. 특히 그 중요하지 않은 생각이 머릿속을 계속 맴돌 때 더 그런 것 같아요. 글에 따르면 모든 생각은 일종의 감정적인 껍질 이걸 가지고 있어서 우리 주의를 끈다고 하는데요. 특히 뭐 불만이나 분노 같은 좀 부정적인 감정하고 결합된 생각들은 잠재의식 속에 더 깊숙이 파고들기 쉽다고 하거든요. 그래서는 이걸 마치 그 에너지를 빼앗는 뱀파이어가 빈집에 들어서는 것에 비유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활력을 빼앗긴다. 뭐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죠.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부분은요. 이 글이 이런 에너지 낭비를 단순히 그냥 개인의 나쁜 습관 문제 이렇게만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보편적 요소가 이런 행동들을 부추긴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유 없이 팔다리를 막 흔든다거나 휘파람을 분다거나 아니면 뭘 계속 만지작거리는 그런 행동들이요. 그래서는 이게 무슨 아스트랄 매트릭스라는 걸 통해서 우리 안에 약간 수동성 같은 부정적인 특성을 심으려는 시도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이 아스트랄 매트릭스라는 개념이 어, 좀 독특하게 들리는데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좀 독특한 개념이죠. 이 글에서 말하는 아스트랄 매트릭스는 음, 우리가 평소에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작용하는 어떤 외부적인 영향력, 아니면 뭐랄까 집단적인 잠재의식 패턴, 뭐 이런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글의 주장에 따르면 바로 이 매트릭스가 우리의 그런 미세한 습관들을 이용해서 우리를 더 수동적이고 좀 무기력하게 만들려고 한다는 거죠.
아, 그런 의도가 있다는 거군요.
네. 그래서 이런 외부 자극이나 어떤 충동에 저항하는 것, 그 자체가 우리의 의식과 자각 능력을 키우는 되게 중요한 훈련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미묘한 개입을 알아차리고 또 의식적으로 저항하는 것이 그래서 말하는 독립성을 확보하는 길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뭐 영적인 성장, 그래서는 영원으로 가는 길이라고 표현했는데 그 기초가 된다는 그런 시각입니다.
와, 상당히 깊은 의미를 부여하네요.
그렇죠. 반대로 이런 자극에 그냥 무의식적으로 계속 반응하게 되면 마치 어떤 정해진 패턴대로 그냥 살아가는 것처럼 더 빨리 에너지가 고갈되고 쇠약해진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이 글을 쓴 저자의 좀 독특한 해석이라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네, 그렇군요. 구체적인 예시로는 뭐 손가락 두드리기, 다리 떨기, 흡연, 심지어는 과도하게 미식을 탐닉하는 것까지 언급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단순히 나쁜 버릇 수준이 아니라 우리 의지와는 상관없이 어떤 외부 영향에 의해서 자리 잡은 의존성일 수 있다. 이런 주장인 거죠. 심지어 다른 존재가 우리 몸이라는 악기를 빌려서 제멋대로 연주하는 것 같다. 뭐 이런 비유도 나오고요. 이걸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자아 통제에 한 걸음 더 다가서는 거라고 하고요. 아유, 저도 모르게 다리 떨 때 진짜 많은데 이 설명을 들으니까 좀 뜨끔하네요. 사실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깊이 생각해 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렇죠. 대부분 그렇죠. 그래서 이 글이 궁극적으로 당신에게 던지는 질문은 바로 이거라고 생각해요. 당신이 무심코 하는 그 다리 떨기, 아니면 콧노래, 또는 반복적인 걱정들. 이게 정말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일까요? 이 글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들은 당신의 소중한 잠재력이나 에너지를 조금씩 아주 미묘하게 갉아먹는 누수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에너지 누수.
네. 그리고 이걸 자각하고 의식적으로 통제하려는 노력, 그 자체가 더 높은 목표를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로 확보하는 핵심적인 과정이다. 이런 주장이죠. 결국은 뭐랄까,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관찰하고 좀 경계하는 자세, 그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자면 오늘 살펴본 글은 우리가 보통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생각이나 습관들이 실제로는 우리의 중요한 에너지 자원을 소모시키고 있다는 점, 그리고 그게 우리가 진짜로 원하는 목표 달성을 방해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주 독특한 관점에서 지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무의식적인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도 좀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 이런 메시지네요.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글의 관점에서 한 가지 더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 이 글의 주장처럼 우리의 그런 미묘한 습관들이 우리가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어떤 외부의 영향이나 패턴의 결과일 수도 있다면, 혹시 우리 안에서 조용히 연주되고 있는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멜로디는 없을까요?
아, 또 다른 멜로디요?
네. 그리고 그런 좀 더 큰 맥락 안에서 봤을 때 진정한 의미의 자아 통제란 과연 무엇을 의미하게 될까요? 오늘 한번 당신이 가장 사소하다고 생각했던 습관들을 새로운 시각으로 관찰해 보시는 건 어떨까 제안해 봅니다.